안녕하세요. 저는 지금 학익 SK뷰 사전점검 현장에 나와 있어요. 날이 정말 더운데요. 단지 내에 이렇게 폭포가 있으니까 아주 시원해요. 이동은 엘리베이터가 두 대네요. 대박. 그럼 칠십사 B타입 한번 구경해 보실까요? 거실 폭이 정말 넓은데요? 꼭 팔십사 타입 같아요. 보통 거실창이 칠십사 타입은 한쪽만 열리는 경우가 많은데요. 여기에는 양쪽에서 열릴 수 있고 유리난간도 양쪽으로 되어 있네요. 아일랜드 조리대 사이즈도 딱 적당해요. 여기 식탁 자리 있고요. 주방창이 커서 환기 걱정도 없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다용도실 사이즈가 웬일인가요? 엄청나게 넓어요. 안쪽에 대피 공간인 것 같은데요. 이 공간도 이렇게나 널찍하게 나왔네요. 창고로 쓰셔도 충분하실 것 같고요. 재활용품, 빨래바구니 모두 걱정 없어요. 싱크대 보시면요. 사각 싱크볼도 굉장히 크고요. 식기세척기 들어갈 공간도 넉넉하고요. 그리고 아일랜드 조리대 이렇게 수납 공간이 서랍으로도 되어 있고 잘 짜여져 있네요. 안방 한번 구경해 볼까요? 안방 사이즈도 아주 좋고요. 발코니 폭도 상당히 넓어요. 그리고 안쪽은 실외기실인 것 같은데요. 실외기실 공간도 아주 넉넉하네요. 안방에는 이렇게 좌식으로 사용할 수 있는 파우더룸이 있고요. 안쪽에 이렇게 드레스룸이 있어요. 그레이 톤으로 아주 깔끔한 욕실이고요. 개인적으로 저는 이 타워형 구조를 참 좋아하는데요. 이 복도가 아주 매력적이고요. 침실 두 개가 이렇게 독립적으로 되어 있어서 좋더라고요. 그리고 침실 이에는요, 이렇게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. 이렇게 벽장식으로 안쪽으로 쑥 들어가 있어서 방 공간을 차지하지도 않고 수납도 꽤 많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벽장이 있으니까 침실 이가 굉장히 넓어 보이네요. 공용 욕실이 이렇게 끝에 배치가 되어 있어서요. 가족 간에도 서로 방해 안 되게 아주 조용할 것 같아요. 현관 거울문을 열어보면요. 이렇게 팬트리가 있어요. 골프채, 낚시도구, 캠핑도구 등등 정말 많이 들어가겠죠? 그리고 신발장도 수납이 이렇게나 짱짱하게 되어 있어요. 널찍하게 잘 빠진 칠십오 B타입 정말 매력 있는데요. 학익 에스케이뷰가 궁금하시다면 인천 전지역 분양권 전문 부동산 더프라임 부동산으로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.